대한민국 기업 경쟁력을 이끄는 경영자들의 집합소 인물탐구 씨랩입니다. 최창훈 미래에셋 자산운용 부회장은 4년 만에 3연임에 성공한 인물입니다. 2021년 말 각자 대표이사로 취임한 이후 짧은 기간 동안 연이어 박현주 미래에셋그룹 회장의 신임을 받았고 현재 임기는 2025년 11월까지입니다. 아직 4연임과 관련된 논의가 시작될 시점은 아니지만 업계에서는 그의 리더십과 글로벌 경쟁력, 특히 ETF 부문에서의 성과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 부회장은 불확실성이 큰 글로벌 금융시장 환경 속에서도 안정적인 실적을 이끌어냈습니다. 2025년 1분기 미래에셋자산운용은 영업수익 3,779억 원, 영업이익 1,612억 원, 당기순이익 1,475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각각 26.3%, 59.9%, 39.9% 증가한 수치죠. 글로벌 긴축과 지정학적 위기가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거둔 실적이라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글로벌 ETF는 미래에셋자산운용의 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자산운용은 2018년 미국의 ETF 운용사 글로벌 X를 인수했고 당시 100억 달러 수준이던 운용자산은 2024년 기준 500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다만 미래에셋자산운용 전체의 수익성은 다소 정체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2022년 5,613억 원에서 2023년 4,707억 원, 2024년에는 4,562억 원으로 줄었죠. 최 부회장의 리더십을 둘러싼 가장 큰 변수는 부동산 리스크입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은 전체 고유재산의 약 90%를 부동산 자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중 상당수는 해외 상업용 부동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는 최근 몇 년간 글로벌 경기 침체와 금리 상승 등의 영향으로 큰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은 대형 부동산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부동산 펀드의 수익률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일부 상품은 6개월 기준 마이너스 10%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최 부회장이 부동산 전문가 출신이라는 겁니다. 그는 2005년 미래에셋에 합류한 이후 줄곧 부동산 투자 부문을 담당해왔고 박현주 회장의 부동산 핵심 전략을 함께 만들어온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해외 부동산 투자를 본격화하던 시점부터 실무를 이끌어온 만큼 현재 위기 상황에서도 오히려 그의 전문성이 더욱 필요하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결국 최 부회장의 4연임 여부는 이 부동산 리스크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동시에 ETF 등 비부동산 자산 부문의 성장을 어떻게 조화롭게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도 중요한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노효선 한국신용평가 수석연구원은 해외 오피스 수요 저하와 금리 부담이 지속되고 있어 자산가치 하락 위험이 여전히 존재한다며 이러한 환경 변화에 대비한 전략 수립과 재무 안정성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자, 오늘 씨랩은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는 최창훈 부회장의 성과와 부동산 리스크 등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만약 이재명 정부가 지주사 전환 카드를 꺼내든다면 박현주 회장은 어떻게 풀어갈지 업계를 바라보는 경영자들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시저널의 윤희종 기자였습니다.